우리가 살아가면서 무너질 때가 언제입니까? 돈이 없을 때 아닙니다. 몸이 아플 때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아닙니다. 바로 이겁니다. 살아가면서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내 편이 아무도 없다고 느껴질 때, 내 주위에 사람이 많아요. 아, 뭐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 뭐 엄마, 아빠 그러지만 가만히 보니까 내 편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느 가정에 한 아내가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가정일을 했어요. 아이들 챙겨야지요. 남편 뒷바라지 해야지요. 집안을 정리하고 하루가 끝나면 몸도 마음도 이미 다 지쳐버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묻지 않습니다. 오늘 어땠어? 힘들지 않았어? 그런 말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런 말만 돌아옵니다. 아니, 당신 왜 이것밖에 못했어? 내가 어? 하라고 아침에 그러지 않았어? 집에 있으면서 그 정도도 못해? 여러분, 정말 내 편이 아니라 남의 편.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남편입니다. 뭐 저도 남편입니다. 자, 아이들도 아니 엄마는 이것밖에 못해? 집에 있으면서 도대체 뭐 하는 거야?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털썩 주저앉습니다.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아무도 내 편이 아니라는 그 느낌이 들 때 더 아파요. 그날 밤 아내는 혼자 부엌불을 끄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갑니다. 눈물이 나지만 소리내서 또 울 수가 없어요. 괜히 울면 또 오해를 살까봐 베개에 얼굴을 묻고 울음을 삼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아무 말 없던 남의 편 남편이 곁에 와가지고 손을 살며시 잡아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보, 오늘 많이 힘들었지? 내가 알아. 내가 당신 편이야. 우리 아내 화이팅! 그러는 거예요. 난 우리 아내 되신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난 아멘 할 줄 알았어요. 아이들도 엄마 미안해. 엄마가 있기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야. 엄마 힘내. 엄마 화이팅. 여러분, 집안일은 그대로이고 상황이 갑자기 바뀐 것도 아닙니다. 그날의 피로가 사라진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말 한마디에 아내는 엄마는 다시 힘을 냅니다. 왜냐하면 내 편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일 때문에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아픔 때문에 주저앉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내 편이 없다라고 혼자라고 느껴질 때 사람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그 어느 누구도 아무도 몰라줘요. 때로는 사람들 앞에서 말 못할 마음의 상처와 괴로움 때문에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편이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 새 번역에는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신데 누가 우리한테 덤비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말씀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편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기에 그 어느 누구도 함부로 우리를 대하거나 함부로 우리를 취급하거나 함부로 우리를 대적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 누군가한테 말 들었을 때 그래, 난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난 별 볼 일 없어. 나는 필요 없는 존재야. 여러분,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시대 최고의 걸작품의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핏값으로 살아가는 그런 보배롭고 존귀하고 그런 보배로운 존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의 형편이 좋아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바울의 삶은 한마디로 박해와 고난과 아픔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지금 연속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배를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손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분, 이 말씀은요, 복음을 위해 바울의 인생이 산산이 부서지고 무너진 바울의 아주 처절한 그런 고백입니다. 바울은 한두 번 고난을 겪은 사람이 아니에요. 실수해서 한 번 매질, 매를 맞은 게 아닙니다. 다섯 번이나 채찍을 맞았는데 살점이 그냥 뚝뚝뚝 떨어져가는 채찍을 맞았어요. 세 번이나 배를 탔는데 파선을 당해서 죽을 뻔했습니다. 돌에 맞았는데 얼마나 많이 돌에 맞았으면 사람들이 어 저놈 죽었네, 갖다 버리자, 성 밖에다가 갖다 버려질 정도로 그렇게 죽음의 고비를 수없이 남깁니다. 그의 인생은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을 잘 믿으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다. 이 논리로는 도저히 설명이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생을 살았던 바울이 로마서 팔 장에서 이 고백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함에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편이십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그러니 누가 나한테 덤비겠습니까? 그러니 누가 나한테 대적하겠습니까? 바울의 당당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바울이 현실을 모르는 낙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아, 뭐 올해 좋아지겠지. 그렇겠지요, 목사님? 잘 되겠지요? 여러분, 막연한 희망의 암시가 아닙니다. 이 고백은요, 모든 것을 다 겪어봤어요. 고통과 아픔, 슬픔을 다 겪어본 이후에 바로 그렇게 끝에 가서 붙은 신앙의 결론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는 사람들한테 죽도록 맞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몹시도 흔들렸지만 한 번도 흔들리지 않으시는 우리 주님을 붙잡으니까 나 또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수없이 죽음의 고비를 넘겼습니다. 때로는 아무도 내 편이 없는 낙동강 오리알 같은 비참한 인생이었지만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기에 이렇게 당당하게 확신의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튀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의 눈으로 이 바울을 봤을 때는 실패자예요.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교회 다니면서 맨날 얻어터지고, 아이고 불쌍해라. 뭐 예수 믿는다고 이렇게 가방 들고 가면서 맨날 되는 것도 없고, 아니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저래? 아이고 저러다가 죽겠네. 아니 어떻게 예수 믿어도 도대체 나아지질 않네. 여러분, 믿음 없는 세상 사람들은 이런 바울을 향해 처량하게 쳐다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니에요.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바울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을 것입니다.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나는 절대로 낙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당신들이 나를 방해하고 박해하고 핍박받아가지고 나를 버림받은 자 취급자처럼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나는 절대로 버림받은 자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늘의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 세상의 시작과 끝이 되신 하나님, 바로 그분이 누구 편이시다? 내 편이시다. 내 편이기 때문에 나는 당당하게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셨지만 이 땅에 내려오신 구세주, 이 땅에 내려오신 메시아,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신 우리 주님이 또한 누구 편이다? 내 편이다 라고 당당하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절대로 절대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마귀의 세력, 그 어떤 사탄의 세력, 그 어떤 어둠의 세력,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우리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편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요, 매를 맞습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한테 어떤 날 뒤통수 맞을 수 있습니다. 또 물질의 매를 맞아요. 뭔가 여러분 문제가 끊임없이 여러분 다가옵니다. 목회자가 여러분들 기도하는 제목 중에 하나가 성도들의 기도 제목 아닙니까? 정말 이렇게 상담을 하고 기도 제목을 들어보면은 아, 겉에는 환하고 웃음기 있는 얼굴이지만 그 가정에 이렇게 속속들이 들어가 보면은 문제 없는 가정이 없는 것 같아요. 또 어떤 가정은 이렇게 문제가 하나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떠오르고, 여러분 우리 그런 있지 않습니까? 두더지를 여러분 이렇게 두드려 패잖아요. 여러분 두, 두더지가 이렇게 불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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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것처럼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은 그런 인생의 그 문제가 끊임없이 여러분 다가옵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마음이 뭡니까? 아, 힘들어. 아, 나 지쳤다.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내 옆에 남편이 있지만 정말 남의 편인 것 같아요. 내 옆에 자식이 있지만 어떨 때는 내 자식이 아닌 것 같아요. 어떨 때는 내 옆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만 내가 너무 혼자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서 아, 지쳤다. 나 이제 포기하자. 나 이제 주님의 사랑도 잊어버린 것 같아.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바울을 끝까지 붙드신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 편이신 하나님께서 이 순간, 이 시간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신앙이 될 것이고 내일 우리의 버팀목이 될 것이고 무엇보다도 마지막 날 우리 믿음의 확신이 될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오늘 여러분 특별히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 우리 편이신이라는 가장 분명하고 가장 확실하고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말씀의 증거입니다. 뭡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이 말하는 게 뭐예요? 바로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하나님은 말로만 야, 김 목사, 내가 너 편이야. 여러분, 그렇게 우리 하나님은 입 바른 소리가 아닙니다. 감정으로 우리를 위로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여러분 동정으로 위로의 말씀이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단순히 여러분 이렇게 쉽게 우리 편이 되어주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값을 치르심으로 우리 편이 되셨습니다. 그 값이 뭡니까? 자신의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말은 하나님의 아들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는 뜻이 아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신 만큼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고 이 땅의 그 모든 큰 것보다도 더 크고 더 크고 더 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존재입니다. 시시한 존재가 아니에요. 마귀 찌끄레기가 함부로 덤빌 그럴 하찮은 존재가 아닙니다. 마귀한테 막 쉽게 시험 들고 넘어지고 쓰러져가지고 막 교회도 쉬고 신앙도 쉬고 그렇게, 그렇게 당할 그럴 시시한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늘이 침묵하고 아들이 외면당하고 죄 없으신 예수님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우리가 뭐가 이쁩니까? 우리가 뭐가 잘났습니까? 우리가 뭐가 대단합니까? 우리가 여러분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살리시려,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시려, 우리를 쓰러진 자에서 세워진 자로 세워주시기 위해, 넘어진 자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기 위해, 별 볼, 별 볼 일 없는 존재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보배롭고 귀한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 대신 십자가에서 정죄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전히 너의 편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착해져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회개를 잘해가지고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이 충만해가지고 그때 가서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 이런 말 뭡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그만하세요. 하나님 나한테 말씀하지 마세요. 나 싫어요. 너 겸손해라. 어, 하나님 나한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어, 나 정말 내 마음대로 나 잘 살고 있어요. 고개가 뻣뻣합니다. 자기 잘난 줄 알고 살아갑니다. 너 거기 가면 안 된다. 하나님 냅두세요. 내가 알아서 갈게요. 죄악으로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고 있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를 향해 너희 놈 나쁜 놈, 너희 놈 혼돈 나가라 하면서 심판을 준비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스스로 자기가 잘났다고 교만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하나도 탓하거나 뭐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이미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여러분 이런 결정 하나를 하셨습니다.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해. 그래도 나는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않을 거야. 그래도 나는 너의 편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버릴 때도, 사람이 우리를 등을 돌릴 때도, 심지어 우리 스스로 나 스스로를 포기하고 싶을 때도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따라 봐라. 이 십자가를 봐라. 여러분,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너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내가 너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는지 이 십자가를 봐라. 그러면서 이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봐라. 내가 너의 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의심하지 마십시오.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 흔들리지 마십시오. 십자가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뀌지 않았다는 영원한 증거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붙드는 믿음으로 오늘도 내일도 끝까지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사람은 떠나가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사람의 편은 여러분 수시로 변해요. 상황에 따라 변해져요. 유익에 따라 변해져요. 감정에 따라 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시편 백십팔 편 육 절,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여호와는. 오늘 새해를 두 번째 주 시작하면서 혹시 이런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온 분 계십니까? 아이고, 작년이나 올해나 똑같겠지. 에이, 나는 실패한 것 같아. 하나님도 나를 포기하신 것 같아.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우리들의 편이심을 믿으실 바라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사십사 절 삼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사탄은 늘 자주 사용하는 언어가 있습니다. 야, 너 같은 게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야, 야, 봐봐. 너 또 쓰러졌잖아. 너 아무리 애써도 안 돼. 넌 자격이 안 돼. 야, 너 지금 시험 들었잖아요. 뭘 하려고 하지 마. 야, 교회도 나가지 말고 쉬어. 그리고 그냥 뒤에서 불평이나 하고 그냥 욕이나 해. 여러분, 사탄 마귀는 이렇게 우리를 흔들어 나와요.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넘어졌다는 사실을 아예 붙잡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만듭니다. 사탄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 믿음의 자리에서 아예 믿음의 말을 다물게 하는 것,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것, 그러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의 관계를 의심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의 관계를 아예 멀리 떨어져 버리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사탄은요, 늘 정죄 언어를 씁니다. 넌 틀렸어. 넌 끝났어. 넌 자격이 없어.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그때 우리 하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너, 야, 또 왜 그랬어? 너 봐봐. 아이고, 너 실망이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 말씀 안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난 누가 뭐래도 너의 편이야. 난 언제나 우리 아들 편이야. 난 언제나 우리 딸 편이야. 그리고 하나님도 이렇게 하시지 않았을까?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저를 바라보시면서, 아들이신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우리 아들 최고, 우리 아들 화이팅, 우리 딸 최고, 우리 딸 화이팅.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한 아이가 깊은 물에 빠졌어요. 허우적거리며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사람들은 겁이 나가지고 다가가지 못하는데 그때 한 사람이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그 아이의 아빠였습니다. 목숨을 걸고 수영한 끝에 그 아들을 끌어안고 아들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들, 괜찮아. 아빠 여기 있잖아. 아빠가 너와 함께 하잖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이 지금 깊은 물속 같은 상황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불 밖에서, 물 밖에서 지켜보시면서 아, 힘내, 너 할 수 있어, 그러시는 분이 아닙니다. 아니 아니야, 물 밖에서 우리에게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가야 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깊은 물속에 갑자기 뛰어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여러분 뛰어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여러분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은 여러분 죽으심을 택하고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내 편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 상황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또 한번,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시작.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사람이 떠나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요, 형편이 흔들려도 하나님은 여전히 내 편이시요, 세상이 때로 등을 돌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저와 여러분의 편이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천이십육 년 살아가시고 확신으로 다시 일어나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새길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